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이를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에 맡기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성경을 읽다 보면 누구나 누구의 손에, 누구누구 손에, 어, 맡긴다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표현은 창세기에서는 감옥에 갇힌 요셉이 감옥의 전권을 위임받아서 일처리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께서, 어, 예수님께 모든 것을 일임하셨음을 나타낼 때 사용하기도 한 표현입니다. 즉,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듯이 어떤 사람에게 전권을 주고 모든 것을 맡겨서, 어, 일할 때 누구누구 손에 맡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손에 대한 표현은 나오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우리 인생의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우리 인생을 맡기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어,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인생을 맡기는 사람이라면 첫 번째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이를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은 너희가 알지 못한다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우리가 가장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어디까지나 인간이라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유한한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장사를 해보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 이것이 장사 준비 사업을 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직접 발로 뛰어서, 어, 무슨 물건도 봐야 되고 또 어느 곳에, 어, 뭐 장사 이렇게 사업을 오픈한다든지 할 때에 그것을 일일이 다 세밀하게 알아보고 어느 가격을 가지고 어떤 물건을 어떻게 팔아야 하는지도 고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의 목적은 이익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윤을 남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대충 일하는 것은 안 될 일이죠.
돈을 벌기 위해서는 철저한 검증과 준비가 없으면 본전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막대한 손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사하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획해야 하는 것이죠. 철저한 계획은 이윤을 남기기 위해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런 열심이 좋은 것이지만 그 계획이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분명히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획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안개와 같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계획이 내일 백 퍼센트 실행된다는 보장을 할 수가 없는 사실, 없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내일 일이 일어날지 뭐, 뭐, 내일 일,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자기 자신의 계획만이 전부라는 생각을 하면 허탄한 자랑을 하게 됩니다. 그들이 자랑하는 계획이라는 것은 한 치 앞도 못 보는 유한한 존재의 계획이기 때문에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계획은 허탄한 것이죠. 이러한 허탄한 계획을 가지고 내가 이러한 계획을 세웠다, 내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자랑하는 것은 허탄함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자랑이 다 악한 이유는 무엇이냐? 이 자랑은 하나님을 높이는 대신에 자기 자신을 높이는 행위가 반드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세운 이 계획의 철저함을 보라. 누구한테 내놔도 손색이 없는 이 계획을 내가 만들어낸 것이니 얼마나 내 스스로가 대단한 것이냐 하면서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높일 위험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헤롯 왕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서 벌레가 먹어 죽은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헤롯 왕의 말을 듣고 이것은 신의 소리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 말에 그대로 자신이 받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에게 벌레, 벌레를 보내서 그를 죽게 만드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한 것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낮추고 하나님께서 그 계획의 온전함을 지켜주시기를 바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존재를 인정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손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인생을 맡기려면 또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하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라고 증거합니다.
야고보는 우리가 주님 뜻 가운데 살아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안개와 같이 연약하고 우리 인생을 잠, 장담할 수 없는 그러한 유한한 존재가, 유한한 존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살펴서 그 가운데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계획을 세워나가는 나가는 가운데 그것이 언제나 주님의 뜻 가운데 어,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의 뜻 가운데 새로운 방향으로 틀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계획과 다르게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주님의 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의 계획을 맞춰서 살아가, 살아가리라는 고백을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십일 절은 증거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계획이 불완전하다고 해서 우리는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확실한, 확실한 그 계획 가운데 있으면 안전함을 느끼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연약함을 고백하고 우리 계획이 완적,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한다면 우리, 우리에게 나아갈 길은 한 가지입니다. 오히려 그 가운데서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도우시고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을 이 시편 기자처럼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의 도우심은 우리를 향해 다가옵니다. 나의 계획을 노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나를 움직이게 하실 때 그의 도우시는 손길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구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십니다. 안개와 같이 연약한 인생들을 주님의 손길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신실함 가운데 그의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